동거가정 법으로 인정하자.
요즘 결혼식 건너뛰고 먼저 같이 사는 청년 부부들이 많더라.
22세에서 25세 사이의 청년 부부 대부분이 현실적인 이유로 먼저 같이 사는 거지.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혼인신고만 하거나 그것도 미루고 먼저 가정을 꾸리는 경우가 많아.
분명히 가정인데 법적으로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게 문제지.
출산지원금, 양육수당, 건강보험 같은 기본적인 혜택을 받아야 하는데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고 해.
이미 가정을 이루고 있는데 보호받지 못하는 건 좀 불합리하지?
중요한 건 함께 책임감을 갖고 살아가는 가족이라는 사실인데.
동거가정을 사회적으로 인정하고 법적으로도 보호받을 수 있게 바뀌어야지.
맞아. 지금은 법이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
그래, 혼인신고를 했든 안 했든 부부이고 아이를 키우는 가정이라면 똑같이 인정해줘야지.
지금 정책들의 기준은 결혼과 출산 후로 정해져 있어. 법적으로 결혼 전과 출산 전을 법으로 보호해주고 지원해준다면 사람들이 더 부담 없이 가정을 꾸릴 수 있을 텐데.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의 속도를 법과 정책이 따라올 수 있을까? 동거가정을 합법화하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